발언을 좀 하겠습니다. 국민의힘 국회의원 <clears throat> 백칠 명 전원은 오늘부터 팔 대 악법 총력 저지 투쟁에 돌입합니다. 대법원을 장악하고 재판의 독립을 훼손하고 판사들을 겁박하는 사법 파괴 오 대 악법, 현수막 하나 마음대로 걸지 못하게 활동의 자유를 억압하고 유튜버 언론의 자유를 탄압하는 국민 입틀막 삼 대 악법, 이것이 완성되면 그야말로 전체주의 국가로 나아가는 전체주의 팔 대 악법입니다. 우리 국민의힘 백칠 명 의원 전원은 팔 대 악법을 반드시 저지하기 위해서 총력 투쟁하겠습니다. 국회 안에서 그리고 거리에서 국민과 함께 싸우겠습니다.
사법부가 무너지면 민주주의가 무너진다고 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사실입니다. 그래서 사법 파괴 오 대 악법은 반드시 막아내야만 하는 악법입니다. 사법부가 파괴되고 민주주의가 무너질 때 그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는 마지막 힘은 국민밖에 없습니다. 국민의 목소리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그런 국민의 목소리마저 막겠다는 국민 입틀막 삼 대 악법도 그래서 반드시 막아내야만 하는 악법입니다. 이 팔 대 악법이 통과된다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결국 대한민국 전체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. 민주주의를 버티고 있는 마지막 뚝인 사법부, 그리고 대한민국을 지켜낼 마지막 힘, 마지막 뚝, 국민, 이 모든 것을 무력화하겠다고 하는 것이 지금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팔 대 악법입니다. 반드시 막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국민의힘 백칠 명 의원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의힘 당원들 그리고 국민들과 함께 이 법을 끝까지 막아낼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 쏟겠습니다.
감기는 응? 감기는 아니고 어저께 소리를 좀 많이 질렀더니 목이 안 의사 안 좋네.
본회의장에서 너무 목을 많이 써서.
어, 본회의장에 우원식 있고요.
정리할까요? 할 것 같으면서 안 하잖아.